어, 또 있다, 있다, 있다. 또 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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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이, 보, 봐봐, 봐봐.
오.
여기 놔둬 봐. 또 있다, 또 있다.
뭐 있다, 뭐, 또 있다, 또 있다.
예.
또 있다. 못 뽑네.
어, 도현아, 도현아.
어, 또 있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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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 있다.
일단 보여줘봐.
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야지. 여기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한테.
아, 일단 있습니다. 이게 맛조개라는 겁니다. 물 뿜뿜뿜.
아닙니다. 동죽, 동죽입니다.
아닙니다.
동족에.
싸우지 마시고 빨리 캐세요.
어, 또 있다.
어, 또 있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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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오, 우와, 우와.
오이.
우와.
또 있다.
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공 내려줬네. 하느님, 고맙습니다.
어, 또 있다, 또 있다.
또 있다. 와, 진짜 많다.
여기 있다. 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. 하나.
여기.
두 개 맞습니다.
계속 나옵니다, 지금.
이거 밭입니다, 밭.
우와.
제가 심어놨습니다, 여기.
여기, 여기, 뭐, 거의 뭐 양식장 수준입니다.
거짓말 치네.
오, 또 있다.
뭐 밭에서 감자 캐듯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
오, 개찌렁이.
뭐 개찌렁이가 아주 그냥 오우야.
개찌렁이. 있다, 있다.
어, 자 계속 나옵니다 지금.
여기 또 있잖아.
아, 이거, 아, 이건 아빠.
뛰어.
없는 것 같아.
아니야, 있어. 여기 또 있다.
자 계속 나옵니다 지금.
왜 계속 나온다.
오, 밭이다, 밭.
거의 뭐 지금 뭐 이 이 정도면 뭐 한 시간 이내에 뭐 한 바퀴스 가능합니다. 막 계속 나옵니다 지금.
태연아, 또 있다.
아 나오는 순서보다
이건 안 보이네.
어, 쓰겁쓰겁겠는데?
지금 담아 주워 담아는 다는 속도가 지금 더
응, 아, 찾지 마.
음, 이게겠네?
그건 버려.
있다, 있다.
됐습니다. 예, 맛조개.
쓰겁쓰겁하네. 어, 또 있다, 이게. 어, 이게 또 있어요. 먹을 수 있는 거죠?
그러게요.
맛조개 다섯 개 넘어!
맛쪽이 아닌데요.
에이, 왕조개! 왕조개인가? 뭐랬지? 이거 맛조개입니다.
동죽, 동죽.
동조개. 가져갈게. 아, 싫어. 어, 아, 싫어. 가져가지 마.
왜 이렇게 조개 많이 잡았어?
엄청 나오네요.
어, 여기도 나와, 여기 밭이야.
어, 예, 그, 엄청 나와요.
여기도 있네. 거의 뭐 양식장 수준이에요 지금.
여기 밭이에요, 밭.
서연아.